이십삼 일 새벽에 마스터스 토론토에서 신맵 코로드가 공개됐죠. 그리고 오늘은 이 코로드에서 연막을 어디 치면 좋을지, 그리고 대충 어떤 전략을 쓸 수 있을지를 조금 들고 와봤습니다. 먼저 이 맵의 특징을 보면은 맵이 엄청나게 넓고 각이 많아요. 여기도 숨은 각, 저기도 숨은 각, 지금은 A 사이트로 가고 있는데 가는 곳에 곳곳이 다 baiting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입니다. 그래서 이 맵은 교전 위주로 풀어갈 수 있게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에임 연습 엄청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A 사이트 진입로부터 보시겠습니다. 공격 진영에서부터 오른쪽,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mid로 가는 곳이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A main으로 가는 곳이에요. 이렇게 길 따라서 가면은 궁포인트. 이 궁포는 공격, 수비 둘 다 조금 챙기기 어려운데 수비 쪽에서 조금 더 챙기기 어려울 것 같아요. 이 A 사이트는 선셋 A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약간 차이점이 있다면은 여기 들어가서 한 번 더 교전을 할 수 있는 이곳이 있고, 안에도 되게 구조물이 많은데 생각보다 훤하게 뚫려 있다. 그래서 만약에 메인으로 진입한다면은 아무래도 양쪽으로 진입하는 게 좋겠죠? 이런 식으로. 그러려면은 연막을 어디 쳐야 되냐? 제 생각에는 일단은 땅을 어떻게 먹냐 조금 다를 것 같은데, 크레인을 막아주거나
연막 투하!
아니면은 우리가 좀 진입하는데 빡셀 것 같다 하면은 여기를 가리는 게 낫지 않을까?
연막 투하한다!
이렇게 해서 진입하는 거죠. 설은 아마 이곳이나 이쪽이 가장 안전하게 그나마 설을 할 수 있는 곳 같고, 조금 오픈 설을 하려면은 이쪽에서도 보이고 저기서도 좀 보일 수 있는 곳, 여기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이렇게 진입하는 게 좀 빡세서 만약에 A를 뚫는다 하면은 mid 작업도 같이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해요. 여기 mid가 뻥 뚫려 있는데 여기에서 계단 쪽 앞에 말고 약간 뒤쪽으로 가려, 가리고 들어가면은 이쪽 왼쪽에서도 안 보이거든요.
연막탄 투하!
여기를 통해서 A로 가는 거죠. 이러면은 mid도 먹고 여기 A 사이트도 같이 먹고 이런 느낌으로 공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B를 가보면 공격 베이스에서 왼쪽으로 쭉 걸어가면 돼요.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바로 방금 봤던 mid가 뻥 뚫린 곳을 볼 수 있고, 왼쪽으로 가면은 B main으로 가는데 가는 길도 엄청 길고 가는 중간에도 각이 엄청 많죠.
그래서 여기가 B main이 될 거고, B는 진입할 때 각이 세 개거든요. 볼 수 있는 각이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그리고 저기도 입구 하나. 그나마 여기가 좀 이렇게 가려져 있는 곳이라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연막을 친다면은 이렇게 세 개가 가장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해요.
연막 활성화!
이런 식으로 해야지 조금 숨어있는 각들을 제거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게 아니라면은 뭐 오멘이나 클로브 같이 연막이 기본적으로 두 개인 친구들은 아무래도 여기랑 여기를 가리면 여기를
연막탄 투하!
가리면서 나머지 각을 조금 총으로 클리어한다는 느낌? 그리고 설을 안전하게 하려면은 여기 아니면은 이 안쪽에 될 것 같죠? 만약에 여기다가 설을 하게 된다면
스파이크를 내려놨다.
스파이크 범위가 보이고 여기 월 샷이 가능해서 이쪽이 약간 오픈설 아닌 오픈설 느낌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B 사이트는 연막을 여기 여기 여기인데 선택을 해서 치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B도 결국 mid 작업을 하면 편하긴 한데 mid 작업하기가 꽤나 빡세요. 여기도 어센트처럼 일 차, 이 차, 삼 차로 나와질 것 같은데 일 차가 여기
연막 투하!
이렇게 가리고 A로 들어가는 경로를 뚫을 수 있을 것 같고, 이 차가 다음 이 입구가 아마 이 차가 될 것 같아요.
연막 투하한다.
여기를 이렇게 가리고 이제 mid 땅을 더 크게 먹는다라는 느낌. 근데 여기는 아마 상대 수비가 먼저 나올 수 있어가지고 여기 약간 조심하면서 와야 될 것 같고, 수비가 나온다면은 여기서 왼쪽 붙어서 나온다면은 이런 식으로 몰래 나와서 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주의해야 될 것 같고, 마지막 삼 차가 여기겠죠? 중앙 창문.
연막탄 투하!
이렇게 해서 오른쪽 막혀 있는데 한번 체크해주고 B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열리게 됩니다. 이것도 굉장히 복잡하긴 해요. 만약에 우리가 수비를 한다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시죠. 먼저 A 사이트부터 보면 여기 수비 베이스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바로 수비로 넘어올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넘어오는 적과 교전을 해도 되고, 아니면은 조금 더 메인으로 나가서 여기서 넘어오는 적 이각 하나랑 아니면 반대편에서 이 각이랑 싸워서 봐도 될 것 같고, 근데 진짜 숨을 수 있는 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baiting을 하기 너무 좋은 것 같다. 만약에 A를 수비한다 하면은 일단 가장 기본적인 일 차 메인을 이렇게 가려야겠죠?
연막탄 투하!
여기서 스킬을 쓰면서 교전을 해야지 그 다음에 조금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수비한다 하면은 연막을 이렇게 깔면 좋을 것 같기도 한 게,
연막 투하한다.
이렇게 깔아서 넘어가는 거를 보거나 아니면은 이쪽을 조금 스킬을 쓰면서 상대방이 올 수 있게 하는 거. 그리고 사이트 안에 이 차까지 먹혔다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그냥 여기나 여기다가 연막을 치고 최대한 여기서 보는 방법이 있겠죠?
연막 투하!
밀렸을 때는. 그리고 사이트 연막이 필요하다 하면은 진짜 이렇게
연막탄 투하!
한 가운데 깔아서 이 안에서 그냥 개싸움을 유도하면 되지 않을까? 제가 난전을 하면서 이게 A의 기본적인 수비 연막이 되겠고, B를 먼저 보면은 여기 수비 베이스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은 B가 나오게 되는데, 여기서 이 박스를 올라가면은 이 층으로 올라와서 메인을 볼 수 있고, 계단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여기 약간 튀어나온 곳을 볼 수 있게 됩니다. 여기서도 가장 기본적으로 여기가 one way가 가능한지를 봐야 되는데, one way가 가능하면 되게 좋겠죠?
이쪽이야!
아무래도 어센트 A 같은 느낌이라.
연막탄 투하!
아, 이게 one way가 안 되네? 아, 잘못 친 건가? 내가? 다시. 아, 밀린다. 이게 이 가운데 찍으니까 애가 밀려요. 아, one way가 안 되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. 오멘도 one way가 안 되는 걸로 패치된 이후로는 안 되네요. 여기도 one way가 되면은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다. 그러면은 뭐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일 차 교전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실각으로 보거나 아니면은 연막을 여기 이렇게 치거나 해서 여기 메인 땅을 조금 지킬 수 있을 것 같고, 메인 땅을 먹혔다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사이트 안에 진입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입구에다가 이렇게 연막을 치면서 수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미드는 시작하자마자 여기 베이스 땅에서 오른쪽 왼쪽 어디서 상관없이 바로 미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, 근데 가자마자 바로 열려 있어서 우리가 먼저 오퍼를 들고 대기해도 되고, 그게 아니다 하면은 연막을 이렇게 이 상자랑 이 꼭지점이랑 사이에다가 연막을 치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 상대방이 들어오는 걸 막을 수 있어요. 그게 아니라면은 연막이 조금 작아가지고 여기를 다 덮기에는 약간 애매한 감이 있다. 이렇게 치면서 수비를 하고 이제 일 차가 뚫리면은 뭐 어쩔 수 없이 이 차는 이 계단으로 올라오는 거를 막으면서 여기서 A로 지나가는 길목을 본다거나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상대가 조금 피킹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원웨이를 쳐서 오퍼로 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다, 이런 식으로 다리만 보면 되겠죠? 이렇게 하면은 공격 수비의 가장 기본적인 연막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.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바이퍼를 빼먹었어요. 바이퍼 같은 경우 이 맵이 넓어서 아마 꽤 나을 것 같은데 A는 장막을 이렇게 쓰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여기 꼭지점에 서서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 이 골목 두 개 막을 수 있고, 만약에 조금 더 파면서 우리 팀이 사이트를 파면서 하고 싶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도 되지 않을까? 해서 우리가 A를 진입할 때 여기 왼쪽 각을 장막으로 가리고 여기만 체크하면서 조용히 A를 팔 수도 있는 lurking 구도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독장막 작동.
B가 진짜 애매한 게 진입해서 장막을 여기서 장막을 깔 수 있는데 장막을 이렇게 까는 게 아마 각을 두 개를 가릴 수 있어가지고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가려버리면 저기가 뚫려요.
독장막 작동.
한마디로 여기에서 조금만 열면은 여기가 보인다는 거예요. 그래서
독장막 해제.
B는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보다는 B는 그냥 각구체를 찾아서 그 각구체를 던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바로 한번 찾아서 오케이, 찾았죠?
독성구체 작동.
오케이, 찾았습니다. 여기서 조금 더 깎고 싶다, 약간 튀어나오는 게 불편하면은 얘를 조금 더 올리면 되겠죠?
독성 해제.
여기에다가 에임을 두고 던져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여기야.
독성구체 작동.
음, 딱 됐네요. 이렇게 B를 가리고 장막은 그냥 한쪽만, 아니면은 진짜 여기 붙어서 반을 가르던가, 그런데 그냥 한쪽을 아예 가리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
독장막 작동.
이런 식으로. 이게 아니라면은 진짜 바이퍼는 mid lurking용으로 쓰는 게 제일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독장막 작동.
이런 식으로 올리면서 mid를 아예 lurking으로, 상대가 여기 나오는 것만 조금 체크한다면은
독장막 해제.
우리가 공격을 좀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